제주도 개발특별법 제정 삼십 주년을 맞아 제주특별법을 돌아보는 기획뉴스 순서입니다. 오늘은 제주특별법의 기본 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도민주체 개발과 또 개발이익 환원이라는 원칙이 지난 삼십 년 동안 제대로 지켜져 왔는지 변화 과정을 추적해봤습니다. 김익태 기자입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오늘날 제주 지역 인사들과 오찬을 함께한 자리에서 제주도 종합개발계획은 지역 주민의 참여폭을 확대해서 개발 이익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각종 사업이 시행되도록 할 것이라고 말하고.
대통령의 약속처럼 도민주체 개발과 개발이익 환원은 특별법 찬반 진영 모두 동의한 원칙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반대운동이 들불처럼 번진 것은 과거 개발의 부작용에 따른 불신 때문입니다. 많은 토지를 재벌들이 소유하고 있는데 어떻게 주민을 위한 개발을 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제주도 출신 아닌 사람 땅이 삼 일 동안에 내가 이천만 평 조사했는데 전부 외지인이야.
그러나 천구백구십일 년 특별법 제정 이후 제주 개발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오히려 위기론이 쏟아졌습니다.
외국 관광객이 즐기는 골프장도 제주의 절반 크기인 괌에는 열두 군데나 있으나 제주에는 세 군데에 불과합니다. 내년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관광진흥의 계기로 삼기 위해서도 제주 개발에 대한 인식도 달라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까지 겹치자 뜨거웠던 반대 운동은 사그라들었고 제주특별법은 이천이 년 국제자유도시 특별법으로 비교적 순조롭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도민들은 규제 완화 흐름에 맞춰 국제자본 유치를 통한 지역 발전 주장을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인 자본을 형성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당당하게 외국 자본하고 결합을 해나갈 때
중앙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확보해 내겠습니다. 둘째는 활발한 외자 유치를 해내겠습니다.
그 결과 도민주체 개발 원칙에도 변화가 나타납니다. 개발을 실질적으로 계획하고 시행하는 건 중앙정부에서 하고 인허가권만 제주도지사가 갖는 절충형 개발 형태로 바뀐 겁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국가공기업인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제이디씨입니다.
제주 연구를 하면서 여러 가지 과정들이 납득이 안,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 지역민을 대변하는 입장에서 이 정책 사업을, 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게 아니고 마치 제이디씨라는 기관을 위해서 사업을 하는 것처럼 읽혀지는 지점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더욱 극적인 건 이천육 년 특별자치도 특별법으로 다시 모습을 바꾸면서 기초자치단체를 폐지하고 제주도지사에게 권한을 집중시킨 겁니다.
요건만 갖추면은 도의하고 도지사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다 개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에 대해서 제주 도민들이 의식이라든가 도의원들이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느냐? 그러지 못한다는 거예요.
영리병원과 투자진흥지구 등의 논란은 개발이익 환원 원칙에서 보면 역설적이기까지 합니다. 세금까지 감면해줘가며 유치했던 예래 휴양형 주거단지 외국 사업자에게 천억 원 이상을 배상해줘야 했고, 제주 개발과 별 상관없는 영리병원 외국 사업자에게도 대규모 배상을 해줘야 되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반면 제주 지하수와 바람을 공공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법률적 근거를 담아낸 점은 특별법 정신을 살린 대표적 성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익태입니다.